오프라 하이라이터, 이제 올리브영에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올영 입점 팔 종 전색상과 하이라이터 활용 방법까지 확인해 보시고 인생 하이라이터 찾아보자고요. 수다님들 안녕하세요, 담쓰입니다. 하이라이터 끝판왕 오프라 하이라이터가 드디어 칠월부터 올리브영에 입점되었습니다. 제가 하이라이터 비교 분석 영상에서도 고광택 하이라이터는 오프라를 베스트로 추천드렸었죠. 컬러가 이렇게 다양한데도 그게 그거인 광 아니고 빛의 컬러가 명확하게 구분되고 광택의 강도가 아예 넘사벽이에요. 다른 하이라이터의 밝기가 오에서 육이면 오프라는 십. 만드는 공장 자체가 오프라 독자 기술이고 독자 생산 자체 공장 제조거든요. 비슷하게 따라 만들 수가 없어요. 정말 제대로 된 하이라이터 딱 하나 사야 된다면 오프라. 이건 뭐 고민하실 것도 없어요. 그냥 이거 하나 사셔서 평생 쓰시면 돼요. 총 여덟 가지 컬러. 오프라 하이라이터는 눈으로 보이는 펜색이 아니라 발색했을 때 빛나는 글리터의 색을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 구분하시기 쉽게 딱딱 정리해 드릴게요. 쿨 톤 추천 클라우드나인 필로우토크, 핑크빔 그 자체 daily한 소프트 핑크빔, 웜 쿨 공용 페퍼민트, 뉴트럴한 미지근 핑크, 웜 톤 추천 스타아일랜드 슈가 쿠키 서울, 십구 호 이상 이십일 호, 이십삼 호에 딱 좋은 밝기, 발리와 로데오 드라이브는 피치빔, 골드빔입니다. 피부톤과 피부 밝기, 취향에 따라서 선택지가 정말 다양하죠. 지금부터는 발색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클라우드나인, 외색은 화이트로 보이지만 발랐을 때 강력한 핑크빔을 반사하는 클라우드나인입니다. 희뿌연 느낌 없는 명확한 핑크 펄 그 자체라서 핑크 블러셔와 함께 사용해도 좋고요. 쿨 톤 추천으로 말씀드리긴 했지만 요즘 핑크빔 하이라이터 메이크업이 워낙 핫하잖아요. 메이크업에 핑크 포인트 제대로 주고 싶은 모든 분들께 강추드릴게요. 오프라 하면 가장 대표적으로 언급되는 레전드 컬러이기도 해서 아마 코덕분들이라면 클라우드나인은 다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필로우토크, 빛을 받은 쪽은 실버 펄이 반짝이고 빛이 없는 쪽은 화사한 핑크색입니다. 그래서 필로우토크는 핑크색 블러셔를 바르고 그 위에 실버 펄을 덧바른 것 같은 느낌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치크에 발랐을 때 핑크색 속광 블러셔를 바른 효과가 있더라고요. 클라우드나인이 핑크 펄 그 자체라면 필로우토크는 핑크가 깔린 실버 펄이라 조금 더 daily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쿨 톤이라면 무조건 성공할 컬러 십구에서 이십일 호 쿨 톤 피부에 추천드릴게요. 페퍼민트, 미지근한 샴페인 핑크빛, 뉴트럴한 무드로 쓰기 좋은 페퍼민트입니다. 이 컬러는 내가 웜 톤인지 쿨 톤인지 모르겠다 싶은 분들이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색상이에요. 쿨 톤이 썼을 때 자연스럽고 웜 톤이 썼을 때 청량한 딱 중간치의 컬러감입니다. 봄웜 이십일 호인 제 피부에서는 페퍼민트는 좀 밝기는 해도 노란기 덜하면서 전체적으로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요즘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베이스 밝게 하는 이십일 호, 십구 호 이상 밝은 피부톤에 추천드릴게요. 스타아일랜드, 빛을 받은 곳은 우아한 아이보리 펄, 빛이 없는 곳에서도 밝은 색감이 보여지는 스타 아일랜드입니다. 붉은기, 핑크빛 싹 빠지고 크림색같이 차분한 웜 아이보리에 골드 펄이 은은히 빛나는 정말 고급지고 예쁜 컬러예요. 웜 톤 하이라이터 중에서도 가장 밝기가 밝아요. 십칠 호 정도의 밝은 피부톤의 베스트로 추천. 시중에 있는 하이라이터 쓰면 피부가 얼룩진 것처럼 어두웠다 하시면 스타 아일랜드 딱 맞으실 거고요. 이십일 호인 제 피부에서는 발라놨다는 존재감이 강해서 특히 애교살이랑 앞머리 하이라이터로 쓰기 좋았습니다. 슈가 쿠키 이십일 호 기준 빛이 없을 때 피부톤과 가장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 사계절 내내 자연스럽게 쓰기 좋은 슈가 쿠키입니다. 페퍼민트보다 살짝 더 웜한 느낌에 밝기도 딱 십구 호에서 이십일 호가 쓰기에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웜 톤 이십일 호 피부라면 무난하게 성공할 컬러. 특히 C존에 사용했을 때 색이 하얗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광택 더해주기에도 좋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컬러는 요 슈가 쿠키예요. 슈가 쿠키의 이십삼 호 버전 서울입니다. 빛을 받았을 때 광택 색감도 더 차분하고 빛이 없을 때 하얗게 뜨지 않아요. 웜 톤 피부가 화사하게 쓸 수 있는 로즈 골드의 광택은 그대로 살리면서 피부에 얹었을 때 색이 너무 도드라지지 않도록 밝기를 약간 어둡게 내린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이라이터만 바르면 하얗게 딱 색 보이는 거 부담스러웠던 이십삼 호 분들 서울 선택하세요. 발리. 빛을 받은 쪽은 화려한 피치 골드가 반짝이고 빛이 없을 땐 화려한 코랄빛. 발리 해변의 석양 같은 강렬한 피치 골드로 반짝이는 발리 컬러입니다. 요즘 외국에서 sun-kissed makeup 많이 하던데 그 강렬한 피치와 골드가 그라데이션으로 빛나는 화려한 색감이에요. 요건 하이라이터 단독보다는 블러셔로 쓰거나 블러셔 위에 레이어링해서 쓰면 더 예쁘고요. 콧잔등이랑 코끝에 같이 연결해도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단 펄감이 강해서 모공이 좀 도드라지는 편이에요. 로데오 드라이브. 빛을 받은 쪽은 골드 펄이, 빛이 없는 쪽은 차분한 샌드 컬러가 잔잔히 빛나는 로데오 드라이브입니다. 로데오 드라이브는 화이트 펄, 실버 펄 같이 화이트 베이스가 안 맞는 피부를 위해 만들어진 골드 하이라이터라고 해요. 다른 하이라이터들과 달리 흰기가 없기 때문에 이십삼 호보다 어두운 웜 톤 피부톤의 베스트로 추천드리고요. 메이크업 위에 골드 광채로 gorgeous함을 더하고 싶을 때 치트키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하이라이트 사용 방법 세 단계로 나눠서 알려드릴게요. 일 레벨 데일리 포인트. 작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메이크업 마지막 단계에서 빛을 더해주는 아주 아주 쉽고 매일 활용하기 좋은 방법이에요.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코끝 진주, 요거 빼먹을 수 없죠? 눈 앞머리에도 톡톡, 그리고 애교살 영역 중에서 눈동자 바로 밑에 여기 살짝 터치해주면 좀 더 입체적이고 화려한 느낌 up! 그리고 입술 볼륨이 부족하신 분들은 입술산에도 가볍게 터치해주세요. 하이라이터를 하고 안 하고 메이크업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죠? 내 메이크업이 뭔가 좀 더워 보인다, 뭔가 조금 더 화사했으면 좋겠다 싶을 때 하이라이터가 정답이에요. 몇 군데만 터치해도 그림체가 달라집니다. 꼭 해보시고요. 레벨 이, Glow up. 이번엔 좀 더 큰 브러쉬 사용할게요. 부분적인 포인트 외에 면적으로 사용해서 피부의 glow를 끌어올리는 방법이에요. 길이가 길고 약간 훌렁한 브러쉬를 사용해서 힘을 빼고 살살살 바르는 듯 만 듯한 터치로 눈가를 감싸는 여기 C존 부분을 훑어주면 얼굴 각도에 따라서 피부가 반짝반짝 윤기가 살아납니다. 파데프리 메이크업 할 때에도 이렇게 윤곽을 살리는 용도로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블러셔를 바른 다음 그 위를 가볍게 훑고 지나가주면 속광 블러셔로도 이렇게 쉽게 표현할 수 있어요. 레벨 쓰리 바디 활용. 여름이라 페스티벌이나 파티 많잖아요. 내가 오늘 조금 헐벗은 코디를 했다 했을 때 바디에 활용해보세요. 여기 쇄골 그리고 어깨 가장 봉긋하게 솟은 여기 손끝으로 살살 문질러주세요. 조명 받았을 때 반짝반짝해서 사진도 더 예쁘게 나올 거예요. 여기까지 여러 차례 품절 대란을 일으켰던 하이라이터 끝판왕 오프라 하이라이터 전색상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프라에서 준비해주신 깜짝 이벤트, 본인의 피부톤과 가장 써보고 싶은 오프라 컬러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총 열 분께 해당 컬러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저는 메이크업 과정 중에서 이 마지막 단계에서 하이라이터 찍을 때 반짝할 때 제일 희열이 느껴지거든요. 내 얼굴에서 조명이 탁탁 켜지는 그 짜릿한 기분, 리쌈님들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프라 올영 링크는 더보기란에도 남겨둘 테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오프라 하이라이터 리뷰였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고 만나요. 안녕!